건강 챙겨 먹었는데 신장이 굳었다? 건강 챙겨 먹은 비타민이 오히려 신장결석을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. 최근 비타민씨를 과다 섭취한 사람이 신장결석으로 입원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 비타민은 적당하면 도움이 되지만 너무 많으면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조심해야 할 건 지용성 비타민이에요. 비타민 D와 A는 기름에 녹는 성분이라 몸속 지방에 쌓여 배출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과하게 먹으면 심장, 폐신장에 석회화가 생길 수 있고 비타민 A는 두통, 피부 건조, 탈모까지 유발합니다. 임신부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. 칼슘제를 과하게 먹으면 결석이 생기고 철분제는 간 손상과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결국 건강을 위해 먹던 영양제가 몸을 지치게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. 영양제는 반드시 물과 함께 복용하고 의사 약사와 상의해 필요한 양만 드세요. 그리고 가능하면 채소, 과일 같은 자연식으로 비타민을 보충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하루에 몇 가지 영양제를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?